응, 알았어. 아직 너무 아침인 거 아니야?
많이 컸지?
많이 컸어.
그리고 건강해졌어.
음.
<laughs>
우리 하나 같이 꼬맹이 챙겼네. 이 녀석도 무슨 사고 치나 갔다 지금. 릴리야, 우리 저희 꼬맹이 데려다 주고 올 거야. 레나는 같이 데려갈까?
음,
그래. 그래, 랄라. 레나는 꼬맹이 데려, 데려다 주는데 같이 가자. 카메라 이렇게 때려. 음. 아이고, 이불 어디로 또 들어간 거야? 어? 어떻게 저기서 나오지? 꼬맹이. 레나도 곧 같이 가자. 같이 나갔다 오자. 꼬맹이 데리고 같이 나갔다 오자, 우리. 자, 우리 다 같이 나갔다 올까?
너무 기대하게 하면 미안하다.
그럼 여기서 놀면 되지. 레나랑 아빠랑은 응? 고리 가져 놀까? 어?
화장실도 갔다 오게.
어, 알았어. 오! 밑에서 지금 공격이 들어왔어. 누구냐? 오. 꼬맹이. 슝? 꼬맹이. 동생이 이제 갈 거야. 어?
데려, 저거 가져와서.
어. 랄라. 꼬맹이 이제 데려갈 거야, 우리. 어서 인사하지, 그래?
연락 확인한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좋은 곳에서 좋은 곳에 가자.
그래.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이번에는 어렵겠는데, 이거? 아, 그래도 계속 반응은 보이네.
자,
동생 데려다 주고 올게. 응? 그래. 자, 꼬맹아. 응? 이제 좋은 집에 가는 거야. 응?
새 엄마 아빠 만나는 거야. 새 가족 만나는 거야.
그래. 자, 인사 좀 잠깐 할까? 아이고, 저 안속에 들어갔어.
응. 그래.
그래, 잘가. 응?
음.
그래.
레나도 잘했네. 우리 레나도 잘 돌봐줬어.
응.
응.
그래. 자, 우리 이제 가보자. 응?
아이고. 섭섭하네?
음.